자, 삼 학년 열세 번째 시작, 시간입니다. Welcome to Flea Market. Flea Market 하면 벼룩이란 뜻이에요. 벼룩시장 많이 들어봤죠? 요즘은 그런 게 없나? 중고나라 이런 이런 것만 있나? 자, 벼룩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Some people came here from, to find interesting stuff. 어떤 사람들은 옵니다. 여기에 뭐 하기 위해서? 재미있는 stuff, 물건들, 흥미로운 물건들을 find, 찾기 위해서 옵니다. 음. While others come to look for things they need. 자, 뭐 하는 반면에, 자, while이 뭐 하는 반면에 란 뜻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굳이 반면에 안 하고 뭐뭐 하는 동안에라고 그냥 통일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반면에도 되고 동안에도 됩니다라고 하는데, 그냥 동안에도 하셔, 하, 그렇게 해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자, 다른 사람들이 오는 반면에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look for, 찾다죠. 찾기 위해서. The flea market was originally a night uh, market in the old European cities. 자, 이, 이, 그 벼룩시장은 originally 하면 원래란 뜻이죠. 원래 밤 시장이었어요. 야간 시장, 밤 시장이었다. 오래된 예전의 유럽의 도시에서. 음, 오래된 유럽 도시에서. And old or used goods. 자, 그리고 오래된 그리고 used 사용된 거죠. 음, 사용된 수동으로 goods 상품 제품들 사용된 제품들이 were bought. 자, buy의 피피형이니까 be 피피 해서 사지다죠. 어, 사다가 아니라 사짐을 당하다. 그러니까 팔리다라고 사다의 수동은 팔리다 정도? 음, 사졌고 뒤에 또 나오네요. 바로 팔리는 거죠. Was sold there. 거기에서. 음, 에서. But where did flea market get their unusual name? 근데 벼룩이라는 말은 왜 붙었지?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벼룩시장이라는 말은 그들의 unusual, 그들의. 자, usual이 보통이거든요. 그러면 un이 붙으면 보통이 아닌 거죠. 그래서 특별한이 되는 거예요. 그죠? 특별한 이름을 where, 어디에서 얻었지? 음. No one is sure. 누구도 확실하진 않아. 누구도 확실하지 않아. 하지만 there are some interesting stories. 있어요. 뭐가 있어요? 음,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어요. One story sa- says there were two types of uh, merchants in the Paris. 하나의 이야기는 말해요. 뭐라고? 두 개의 유형.
이 상인의 merchant 하면 상인, 물건을 파는 사람이죠. 파리에 어, 상인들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 나뉜대요. 그죠? 음. Those with licenses and those without license. 아, 라이센스는 면허란 뜻이에요. 우리 자동차도 면허가 있어야지 그 우리가 차를 몰 수 있죠. 그죠? 이 사람이 장사를 해도 됩니다. 그런 이 장사를 위한 면허도 있고 이 사람이 운전을 해도 됩니다. 이런 허가를 내주는 게 면허라고 해요. 이런 면허를 가진 사람들과 그 다음에 이 면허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 without 뭐뭐 없이란 뜻이니까, 그죠? The merchants with licenses could safely sell their products at night at market. 그렇죠. 면허를 가진 사람들, 가진 상인들은 어, safely 안전하게 안전하게 sell 팔 수 있죠. 그들의 상품을, 제품을 팔 수 있어요. 시장에서. 그죠? 그들의 음. market 시장에서. Those without licenses. 근데 면허가 없는 사람들은 had to 해야 했다. 뭘 해야 했을까요? 팔아야 했어요. 그죠? 그들의 물건을 언제? 거리에서. 거리에 코너 하면 구석. 이렇게 딱 도는 이런 구석이라고 그러죠. 이런 거리 한, 한 모퉁이에서 팔아야 했어요. 자, 면허가 없으면 when the police came, 경찰이 오겠죠. 어, 이거 누가 허락받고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경찰이 올 때 그들은 ran away, 도망갔어요. 그죠? But as soon as the police left. 하지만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죠. 하자마자. 음, 경찰이 left, 떠나다죠. 경찰이 떠나자마자 그들은 came back, 돌아왔어요. 그죠? 막 도망갔다가 다시 오고 뭐 이렇게. 그래서 사람들은 thought, 생각했어요. 음, 생각하다의 과거형이죠. 이것이, 이것을 뭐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을 뭐하게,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죠. 음, 벼룩처럼 보인다고 생각했어요. 음, 이것이 만들어요. 이 도망가는 사람들이 벼룩처럼 보여요. 벼룩이 어떻게 해요? 통통통 뛰어다니잖아요. 굉장히 높이 뛰죠. 자기 몸에 몇 수십 배를 뛰어요. 그렇게 뛰는 것처럼 보이는 게 이렇게 사람들이 도망갔다가 제자리 오고 이렇게 경찰을 피해서 어, 그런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make라는 거는 사역동사로 시키다란 뜻인데 그들이 뭐뭐하게 보이도록 했다 해서 make 목적어 능동형일 때 동사 원형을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이거 약속이에요. 규칙. So 그래서 they started calling these places flea market. 그래서 그들이 시작했다. 벼룩처럼 보이니까 뭐 하기 시작했어요? 이 장소를 벼룩시장으로 call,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죠? 음.
Another story says that the name comes from the cheap hotel. 또 다른, another, 또 다른 story 이야기는 말해요. 뭐라고? 이름, the name, 그 이름이 어디로부터 왔다고? 싼, cheap 하면 싼 거죠. 싼 호텔로부터 왔다고. 더 왔다. People call these hotels flea bags. 사람들은 불렀어요. 이 호텔을 뭐라고 불렀어요? 목적어 보어. Flea bag 하면 벼룩 가방, 벼룩이 있는 bag, 가방이라고 불렀어요. Because 왜냐하면 there were many fleas in them. Oh my god. 그 호텔 안에 엄청난 벼룩이 있었대요. 음, 있다죠. 있었다. Fleas니까 were 호텔 안에. Later 나중에 they started calling the market. 그들은 시작했어요. 뭐 이 시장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싼 가격, 싼 물건들을 파는 시장이죠. 어, 싼 가격을 파는 시장을 뭐라고 불렀어요? Call 목적어 보어. 이 시장을 flea market이라고 불렀다는 거죠. 그죠? Whatever the origin of, of the name is. 자, whatever는 무엇이든지죠. 음. 이름의 origin 하면 기원, 근원, 근원이 무엇이든지. The flea market, 이 벼룩시장은 popular, 인기 있는 아주 대중적인 destination, 장소, 목적지, 도착지가 되었다. 자, 이걸 설명하니까 where로 썼어요. 장소를 설명할 때 그 where 거기에서 사람들은 go for something used, 사용된 혹은 unusual, 독특한, 보통이 아닌 어떤 것들을 위해서 가고 심지어 for fun, 재미를 위해서도 갑니다. 라는 뜻이죠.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